어느날 눈을 뜨니 게임 속 세상.
なんじゃこりゃ
방금까지 플레이하던 엠엠오알피지 게임 속 자신의 캐릭터로 환생한 남주.
い、いや、冷静になれ自分。
트리플 S급 성능을 지닌 신화급 망토는 물론이요, 평생 모은 적금을 깨서 만들어낸 종결급 무기까지. 비록 현실이 아닌 게임 속 세상이지만 말로만 듣던 먼치킨으로 환생한 남주였으니
えー、っと確かこう、ワイバーンスラッシュ。
심지어 이세계 국룰 주인공 버프까지 더해진 상태. 덕분에 지금껏 배운 모든 직업의 스킬들을 제약 없이 쓸 수 있는 씹사기 능력까지 보유하고 있었죠.
つ、強すぎる。
하지만 그런 육각형 먼치킨인 그에게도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존재했으니 그건 바로 캐릭터의 종족이 시브랄 것, 언데드 해골바가지란 것이었죠.
これは非常にまずい。こんな姿で街に行けば大騒ぎどころかモンスターとして討伐されかねん。
그러게 어쩔 수 없이 마을에 도착해서도
どうだいそこの騎士様、お安くしとくよ。
ああ、いや、持ち合わせがなくてな。
꿈에 그리던 판타지 생활은 개뿔. 당장에 굶어 죽어도 음식 하나 못 사먹는 처량한 신세를 경험하는 건 물론
だからどんな些細な情報でもいいと言っている。
あんたもしつこいね。けん、エルフ風情が。
なんですと。
딱 봐도 클리셰인 상황이 눈앞에 떡하니 펼쳐져도 면상이 해골바가지인 이상 그저 그림의 떡에 불과할 뿐이었죠.
く、いない。無念。
어쨌든 일단 길드에 들어가 모험가 등록부터 시작하는 남주.
登録証の支給には試験があってな。獣、魔獣、盗賊、この中からさんびきを飼って、その証をここに持ち帰ること。
그러게 곧장 숲속으로 달려가 손쉽게 마수들을 처리하고 마을로 복귀하고 있던 와중
ん？
우연히 발견한 도적놈들의 약탈 현장. 하지만 상대는 평범한 몬스터가 아닌 인간 무리. 덕분에 잔뜩 겁먹은 채 선뜻 나서지 못하는 남주였지만 씹새끼들이 이건 좀 선 넘었지. 역시나 백마탄 왕자처럼 나타나
何が起こって。
도망치는 잔챙이 놈들까지 확실히 처리하며 그녀들을 멋들어지게 구해주는 남주였죠.
大事ないか。
그리고 역시나 구해준 여성의 정체는 히로인의 정석 귀족가의 영애.
あの、あなた様のそのいでたち、いずこの主にお仕えする騎士様にございますか？
ゲームでのロールプレイの設定は、聖騎士の資格を得ながらも悪しき呪いをかけられ、それを解く方法を探して各地を放浪する騎士だったが。
하지만 이 빌어먹을 해골면상 때문에 간단한 인사 정도로 만족할 수밖에 없는 남주였죠.
さんびきだ。
어쨌든 그렇게 퀘스트를 완료하며 정식으로 모험가로 인정받은 남주.
よし、これで準備は整った。
덕분에 이 빌어먹을 해골면상 때문에 못해오던 판타지의 삶을 본격적으로 만끽하기 시작했죠.
どちら様ですか？き、騎士様、な、な、な、何かご用ですか？
그렇게 시작된 판타지의 정석 약초 채집 퀘스트. 혼자서 고생하는 엄마를 위해 약초를 채집하고 싶다는 카와이한 소녀 마루카의 의뢰를 받아들인 남주.
なんとけなげな。まだこんなに小さいのに。
그렇게 효녀 마루카의 안내에 따라 약초를 채집하던 와중
マルカ殿、下がって。
이번에도 이세계 국룰 상처 입은 동물을 발견하고
ヒール。
역시나 먼치킨답게 손쉽게 치료해주며 새로운 펫으로 깼또.
かわいい。騎士様が恩人だって分かってるんですね。
그렇게 누구나 한 번쯤 꿈꿔본 판타지 정석론들을 즐기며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하는 이들이었지만
待たれよ、マルカ殿。
그런 이들 앞에 갑자기 나타난 거대한 괴수.
大事ないか、マルカ殿。
녀석의 정체는 상위급 몬스터 자이언트 바질리스크. 준하게 단단한 신체와 온갖 스킬을 난사하는 까다로운 몬스터였지만
テウタテスの天順。
상대는 밥 먹고 게임만 붙잡고 있던 씹사기급 고인물.
上級職聖騎士戦技スキルジャッジメント。
본인조차 깜짝 놀랄 정도의 강력한 공격으로 손쉽게 녀석을 처리하는 남주였죠.
なんだあのリングは。
こ、怖ー。
그렇게 남주가 무사히 퀘스트를 완수하고 마을로 돌아온 한편 그날 밤 인근 숲속에서는 또다시 녀석이 나타나는 바람에 왕국의 군대까지 출동했으니
こんな化け物を単独で信じられん。しかもただの一撃でか。そのものは神か、それとも悪魔なのか。
어쨌든 그렇게 퀘스트를 성공적으로 클리어하며 잔뜩 자신감에 오른 남주는 본격적으로 먼치킨 생활을 시작했죠.
どこへ行こうというのかね。
하지만 그가 활약하면 활약할수록 골치 아픈 어느 한 인물.
あんな小娘一人、なぜ始末できなかった。
사실 영애를 죽이려는 것도 숲속에 괴수를 풀어놓은 것도 전부 다 왕국의 두 번째 왕자 다카레스가 꾸민 짓.
しかしダカレス殿下はなぜルビエルテに揺さぶりを。
さあな。
첫 번째 왕자와의 피 튀기는 파벌 싸움 중이었던 녀석은 스폰서인 동쪽 제국의 똥꼬를 빨기 위해 수많은 악행을 저지르고 있었지만 그걸 또 우리 남주가 가는 곳마다 부셔버리는 바람에 난항을 겪고 있는 중이었으니,
それより商品の確保を急げ。そろそろ出荷せねばならん。
心得ております。
그렇게 자신도 모르는 사이 거대한 흑막과 맞서 싸우고 있는 남주.
ははは、悪党の上前を跳ねるのは爽快だな、ポンタ。
그런데 그 순간
おっ、
그런 남주를 의문의 인물이 습격해왔죠.
この娘、どこかで。
그녀의 정체는 첫날에 봤던 엘프족 여자.
さらった子供たち、返してもらう。
도적굴에서 나오는 남주의 모습을 보고 무지성으로 착각했던 것이었는데,
え、
하지만 카와이한 정령수는 못 참지.
ベントゥ・ボルピーズ。
え、弁当？
그래도 다행히 선의의 상징이었던 카와이한 정령수 폰타 덕분에 답답한 불상사는 피하게 되죠.
精霊心は警戒心はエルフに さえ懐くのはあれ。いきなり切りつけたことは謝るわ。
分かってもらえればそれで結構。我は依頼で盗賊退治に来ただけだ。貴殿は？
그녀의 목적은 납치된 동료들을 구출하는 것.
あったエルフ 族、事情あらばささやかながら助けになろう。
그렇게 남주도 물론 당연히 도와준다 말하지만
必要ないわ。
ん？
인간 주제 오지랖 부리지 말라며 쌩하고 가버리는 그녀였으니.
加勢は無用か。だが
하지만 어림도 없지 곧장 다음날 행동을 개시하는 남주였죠.
エルフの森とはこの辺りか。
그리고 도중 숲속에서 운 좋게 납치 현장을 목격, 당장에 참교육시켜주려 했지만 그 순간 나타난 엘프 여자.
おお、来た！
그리곤 전사 출신이던 그녀는 순식간에 놈들을 도륙내버리나 싶었지만
動くな。
죄없는 어린애를 인질 삼아 협박을 해오는 양아치 녀석.
じゃあこうしてみると。
この外道が！
그렇게 양아치 같은 놈들에게 그녀가 매차구차 능욕을 당하려는 그 순간
約束はたがえるが手を貸そう。
역시나 백마탄 왕자처럼 나타나 녀석들을 참교육시켜주는 남주였죠. 그리고 놈들이 걸어놓은 봉인 목걸이까지 손쉽게 풀어내고 서비스로 치료까지 해주는 남주.
他に痛いところはないか？
ううん、大丈夫。
덕분에 남주에 대한 그녀의 시선은 백팔십 도 바뀌기 시작했으니,
ではここでお別れだな、諸君。
えー、
그렇게 무사히 아이들을 돌려보내자 한 가지 부탁을 해오는 그녀.
アーク、あなたを今ここで雇うことは可能かしら。
그건 바로 자신을 도와 나머지 아이들도 구출해달라는 것.
私もただの人族なら信用しない。でもあなたはエルフ族に何の偏見も持たず子供たちを助けてくれた。だから私はあなたを信用する。
分かった。
그러자 이때를 기다렸다는 듯 그녀의 제안을 흔쾌히 수락하는 남주였죠.
ありがとう、アーク。
그렇게 이젠 동맹관계를 맺은 이들은 또 다른 동료를 만나기 위해 서둘러 마을로 향하게 되고,
それでこの後の予定は？
仲間のダンカさんとここで待ち合わせているの。
ほう。
또 다른 엘프 미인을 만날 생각에 심장이 벌렁거리는 남주였지만,
あ、来た来た。
하지만 어림도 없지 미인은커녕 준하게 사납게 생긴 남정네가 나타났으니.
誰だこの男は。
彼はアーク。任務を手伝ってくれた傭兵です。
傭兵。
하지만 이번에도 다행히 정령수 폰타를 보고 신뢰가 생긴 그는 경계를 풀고 작전을 설명하기 시작했죠.
拠点は歓楽街のそばだ。さらわれた者たちもそこにいる。しかもあそこは日が暮れてもしばらくは人通りも多い。
救出作戦は人気がなくなる深夜が良さそうですね。
そうだ。
그렇게 그날 밤 작전에 들어가는 이들.
た短距離転移魔法。あなた本当に何者？
그렇게 아크 덕분에 손쉽게 잠입에 성공한 이들은 서둘러 내부를 확인하기 시작했지만 이미 누군가의 습격을 받은 놈들.
何が起こっているかわからないけど、早めに仲間を探し出した方が良さそうですね。
그러기에 일단 각자 흩어져 단서를 찾고 있던 와중 의문의 존재가 아크를 습격해왔죠.
苦内はおとり。
녀석의 정체는 다름 아닌 닌자. 녀석 또한 잡혀있는 동료를 구하기 위해 이곳에 잠입한 것이었는데,
ケモ耳忍者来た。
単なる賊ではないようですね。
그래도 다행히 정령수를 확인하고 오해가 풀렸는지 아크에게 단서를 건네주고 바람과 같이 사라지는 녀석이었죠.
しかし有用なものとは、この書簡は一体。お、これは。
エルフの売買契約書。ねえ、この名前。
ああ、まさかディエントの領主までも関わっているとはな。
그렇게 녀석이 건네준 단서 덕분에 사건의 흑막을 알게 된 이들은 서둘러 지하에 갇혀있는 엘프 소녀들을 구출한 뒤 곧장 영주성으로 향하기 시작했고, 반면 그 시각 영주성에 갇혀있던 엘프 소녀들은 떡두꺼비 같은 영주에게 능욕을 당할 위기에 놓여 있었는데,
何事だ。
그 순간 아쉽게도 제 시간에 나타난 아크 일행.
無礼者め、貴様ら一体何者だ。
그리고 영주놈을 고자로 만들어버리고
逃がさんよ。
덤으로 녀석이 숨겨둔 금괴까지 싹쓸이하는 이들이었죠.
ともあれ、これで依頼は達成であるな。
ええ、本当に助かったわ。
그렇게 개이득 보는 소탕작전이 성공적으로 끝이 나자 아크에게 호감이 생긴 그녀는 한 가지 제안을 건넸으니,
もしよかったら私と一緒にエルフの里に来ない？
エルフの里？
ここ以外にもまだ捕まっている仲間は多い。あなたの力、今後も貸してもらいたいわ。
하지만 정체를 밝히면 그녀가 달라질까봐 망설이는 아크.
我がこの兜を脱げば、アリアン殿は我に剣を向けることになるやもしれぬ。
私が絶対に剣を向けないと誓えば、あなたは顔を見せてくれる？
그래도 만남 후 처음으로 보여주는 진지한 그녀의 모습에 결국 정체를 밝히지만 아크가 걱정했던 모습과는 다르게 놀라긴커녕
うーん。アーク、あなたは私たちの仲間を助けるためにその力を尽くしてくれたわ。
오히려 함께 저주를 풀어가자 말해오는 그녀였죠.
それはありがたい。この身の呪いが解かれるのなら、それほど嬉しいことはない。
<laughs> 決まりね。
그렇게 이젠 진정한 의미로 동료가 된 이들은 엘프의 나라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고, 하지만 반면 그 시각
ディエント公の一件、襲撃者は判明したのか。
영주의 습격 소식을 전해들은 왕가놈들은 신경전을 벌이고 있었으니,
エルフ族を捕獲して東の帝国に売りさばいている。そのような話も聞いていましてね。
根も葉もない噂だろ。
おや、ダカレス、君はディエント公の肩を持つのかな。
控えよ。
하지만 정확한 증거가 없는 현재로선 아무리 다퉈봤자 칼로 물베는 싸움. 그러기에 국왕님은 일단 엘프족과의 협상을 위해 공주 유리아나를 특사로 보내게 되고, 한편 산 넘고 물 건너 드디어 엘프 마을에 도착한 아크 일행.
開門。
그렇게 꿈에만 그리던 엘프 마을에 들어서자 마을의 장로 부부가 이들을 반겨주었으니,
よく来てくれた。私はディランターグ・ララトイヤ。娘が大層世話になったようで。
アリアン殿の父上と母上。
今年でひゃくななじゅっさいです。永遠の。
永遠の。
그렇게 슈퍼 초특급 동안인 부모님과 인사를 나눈 그는 그동안의 자초지종을 설명하기 시작했죠.
いきさつは分かった。しかし中央の大長老会で説明をしなければならないだろう。
하지만 이번 사건은 자칫하면 전쟁으로 번질 수도 있는 중대한 사항. 그러기에 장로님은 아리안을 데리고 또 다른 장로들이 모여있는 중앙광장으로 향하지만,
わざわざこちらから説明をしに行く義理などない。
역시나 윗놈들이 그렇듯 남들의 의견 따윈 개무시하는 바람에 쉽사리 결판이 나지 않았으니,
確かに先に条約を破ったのは人族だ。だが領主城襲撃もまた行き過ぎた行為ではある。
公になれば再び戦争となりかね。
그렇게 결국 상황을 지켜본다는 결론으로 회의는 끝이 나게 되고 집으로 돌아온 이들은 다시 한번 정식으로 아크에게 도움을 요청했죠.
改めて売買契約書に書かれた人物の情報収集と同胞たちの救出作戦の継続を大長老会で言い渡された。
하지만 이미 벌대로 벌어들인 아크에게 보수를 줘봤자 쥐뿔도 의미가 없을 테니 대신 저주에 대한 정보를 말해주는 장로님.
ロードクラウンのそばにあるあらゆる呪いを解く泉の話さ。
願ってもない話だ。で、そのロードクラウンとは？
この世界に多数存在する竜のうち最上種がドラゴンロード。このドラゴンロードが住む場所に稀に生えてくる大樹がロードクラウンだ。ロードクラウンは精霊を宿していて、木や葉にさまざまな効能がある。
그리고 그곳에 들어가기 위해선 평범한 인간은 어림없고 무조건 엘프족의 중재가 필요하답니다.
心配しないで。アークがその泉に行くときは私もちゃんと同行するわ。
なんと。
그렇게 생각지도 못한 크나큰 소득에 도키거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잠자리에 드는 아크였는데,
それにしてもこの体は呪いによるものなのだろうか。アンチカーズ。
그런데 그 순간
おお、
비록 일시적이긴 하지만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오는 신체였으니,
アンチカーズ。
하지만 어디까지나 일시적인 복구에 불과할 뿐 다시금 해골바가지로 돌아와 버리는 바람에 잔뜩 실망한 남주였죠.
大丈夫？ぼーっとして。
んああ、なんでもない。
그렇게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다음날 단서에 적혀있는 인물을 찾아 로덴 왕국으로 향하는 이들. 그렇게 이들이 숲속을 가로질러 한참을 걷고 있던 와중
幻。
또다시 이들을 의문의 마수들이 습격해오지만
大地よ。
나름 한가득하는 아리안과 역시나 먼치킨인 남주가 손쉽게 녀석을 제압하나 싶었는데
アーク、一体どうなってるの？
어째선지 녀석에게도 채워져 있는 수상한 링.
ジャイアントバジリスクにもさっきのリングが。
うん、あの時も普通は出ることのない場所で暴れていたようだったが。
덕분에 잠시 동안 이들이 고민에 빠져있던 와중 그 시각 근처 숲속에서는
ユリアーナ様、何かをお口に入れて落ち着かれてはどうです？
공주 유리아나가 협상을 위해 서둘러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는데,
何か気がかりでも。
今回のリンブルト大公国への訪問は父上のご命令。ここまで内々で進めてきたけど、何事もなければいいけど。
그런데 그 순간 역시나 이들을 덮쳐오는 의문의 괴한들.
お逃げください。
덕분에 공주 또한 속수무책으로 녀석들에게 당해버리는가 싶었지만 역시나 그렇지 개빡친 남주가 등장.
何をして いる。
심지어 방금 전 풀어준 늑대무리까지 도와준 덕분에 손쉽게 상황을 정리하는 남주였죠. 그리곤 서비스로 죽었던 이들을 손수 부활시켜주는 남주였으니
姫様、姫様。フェルノ。
덕분에 기적적으로 목숨을 건진 유리아나 공주.
どこかの貴族かとは思っていたが、まさかの王族だったか。
물론 왕족을 되살려낸 만큼 앞으로의 역사가 크게 뒤바뀔 테지만
ま、まあ大丈夫であろうな、ポンタよ。
그딴 거 알바노. 어쨌든 사람 살린 걸로 만족한 남주는 드디어 목적지인 왕도 올레브에 도착하게 되죠.
おお、圧巻とはこういうのを言うのだろうか。
クソガキがなめた口を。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금 재회한 의문의 인물.
どうも、お久しぶりです。
え？お主はもしやあの時の。
과연 녀석의 정체는 무엇이며 뒤바뀐 역사 속에서 남주는 자신에게 걸린 저주를 무사히 풀어낼 수 있을지. 우리 매력적인 해골바가지의 뒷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옆 동네 해골이랑 너무나도 비슷한 이세계 먼치킨 애니메이션 해골기사님은 지금 이세계 모험 중 한 번쯤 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다음번엔 더욱더 재밌는 작품과 돌아오겠습니다. 앞으로의 모든 하루 행복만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그럼 이만.